오늘은 마이너스 삼십 도에 바깥이. 얘들아, 오늘 엄청 춥거든, 밖에?
응.
마이너스 삼십 도야. 그래서 아마 오늘, 어, 오늘 학교에서 그 playground 안 나갈 수도 있어.
토끼바지 입었어.
Outside 활동 안 할 수도 있거든.
안에 놀이터 같은 거야?
응. 응. 밖에 날씨 한번 내가 보여주고 가볼게. 여기서 있어봐. 아빠가 열어볼게. 그치, 기다려. 손 조심. <gasps> 어, 어, 입김. 어, 냉동고입니다, 완전. 어, 입김 보이시나요? 와. 어, 왔다. 일단은 잘 갔습니다. 한밤중 같죠, 지금. 여덟 시가 넘었는데도 해가 뜨지 않네요. 아, 겨울이 이렇게 깁니다. 밤이 이렇게 깁니다. 이 피부에 닿는 이 공기의, 공기의 이 느낌이 와, 진짜 차갑긴 하네요. 이렇게 아이들은 오늘도 영하 삼십 도에 무사히, 어, 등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마 오늘은 아이들이 실내에서만 활동할 거예요. 영하 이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어, 실외 활동 안 한다고 하거든요. 오늘이 그날입니다. 아, 여기 이제 아, 캐나다 아파트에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히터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몸을 좀 녹이고 있어요.
진짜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
크리스마스 카드 진짜 오랜만이다.
예전에 이런 거, 어, 이거, 이거, 이거.
그죠? 입체네.
이렇게 입체.
추억 돋아.
어, 이런 이- 입체는 더 비쌌다고.
우리 초딩 때 진짜 많았는데 소리도 나고 옵션 되게 많지 않았어, 그때만 해도?
어, 입체는, 맞아.
요즘에 한국은 거의 이런 거 보기 힘들지. 사라졌는데, 아, 여기서 보니까 크리스마스 카드 되게 추억 돋네.
어, 멜로디 이런 건 또
좋다. 음, 근데 카드 하나가 구 불 음, 비싸긴 하네.
나는 마트에 오면 이 코너가 제일 좋아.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냄새. 음, 너무 좋아.
장미고.
어, 장미랑 안개는 꼭 이렇게 친구야.
음.
그지?
장미 이렇게 한 다발로 사면은 이십이 불.
비싸다, 그지?
<laughs> 나는, 나는 T인가 보다, 그지? 이런 꽃 보는, 꽃 보면 이제 자기는 좋아가지고, 어, 냄새 맡고, 어, 예쁘다 이러고 있는데 나는 이제 한 다발에 <laughs> 이십이 불 <laughs> 이거 보여주고 달라.
괜찮아.
이렇게 floral 코너가 이렇게 있다는 게 그래도 보는 것만으로도 좀 이게 refresh가 되는 느낌이 있어요.
맞아.
음.
색깔 오늘, 오늘 되게 예쁘다.
누군가에게 이런 꽃 선물하는 것도 되게 행복한 일이지.
맞아. 음.
옛,
나도 받고 싶다고는 얘기는 안 할게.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나, 그지?
지금은. 지금은 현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렇지. 여기 이제 여기도 아, 어, 여기 오십 퍼센트.
<laughs> 지금은 꽃다발 이십이 불이면은 지금 몇 개 음식을 살 수 있어.
어.
막 그렇게 되니까 그 자꾸 계산을 하게 되니까 그거는
그렇죠. 그렇죠. 이 아침에 이제 김치전 하는데 김치가 좀 모자라서 가까운 데로, 가까운 요 앞에 우리 그로서리에서 김치 하나 샀습니다. 김치가 팔아서, 어, 급할 때는 좋은 것 같아요.
음. 한국에서 영하 이십일 도면 이러고 안 다니잖아.
어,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이러고 못 다니지.
어.
<laughs> 그지?
일단 적응한다. 사람은 적응을 해요. 어, 비행기 타고 싶다.
그러게.
<laughs> 비행기. 진짜.
빙하기야, 여긴, 그지?
어. 정말, 어, 대단해.
여기는 달러라머라는 이제 약간 우리나라의 다이소 같은 포지션이죠. 여기 보면은 요즘에 이제 스트레스 볼 있잖아요, 뭐 이거 스트레스 볼이라고 돼 있어.
음.
보면은 이제 뭐 이런 거 보면 squishy ball이라는 이런 질감도 있고, 이건 스트레스 볼이라 해서 약간 이런 거 계속 스물스물 하면서 내가 뭔가 스트레스 받는, 좀 압박받는 상황?
음.
뭐 그럴 때 이런 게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한번 try 해보자.
음.
한 두 개 정도 가져다니면서도 그렇고 집에서 그렇고 되게 그 stressful한 상황에서 이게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음. 어.
음.
일할 때 들고 가야겠다.
이럴 때 스트레스 많이 받는구나.
<laughs> 일할 때. 어, 어머, 안에 이거 물, 물, 액체도 있어, 이렇게.
뜯어보자, 이따 가서 한번.
어, 알았어. 고마워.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다. 이렇게 큰 것도 있는데 달러라마는 뭐 없는 게 없는데 우리나라만큼의 다이소만큼의 뭐 다양성이나 그 품질, 퀄리티가 좀 받쳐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저렴하게 조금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알아.
뭘?
한국이 얼마나 선진국이고 한국이 얼마나 품질, 어.
어. 고퀄인지. 그렇긴 해. 응. 근데 캐나다, 아, 캐나다에서 좀 오래 쓸 수 있는 상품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음,
흔치는 않아. 어디, 어디 가셨나?
아이들 거를. 아,
cashier가 비어있는 경우엔 우리나라 같으면 여기요! 이렇게 부를 텐데 그냥 기다립니다.
음, 음.
이렇게 볼 때까지.
아, 아, 예?
어, 일, 이 불 때죠, 이렇게. 음.
끝없이 펼쳐진 설원의 마을 풍경이 캐나다를 실감하게 하네요.
아, 정전이에요.
성전 됐어?
음.
와, 캐나다 정전이 잘 되는 것 같아, 그지?
그러게.
밴쿠버에서 우리 자주 됐었는데.
음.
와,
오케이.
야,
가야. 오케이.
my God.
가라고 하네. Thank you. It's okay.
No.
It's okay. 이게 문제가 좀 있나 봐. 복구가 안 되나 봐. 그지?
영하 삼십 도 이하의 날씨에도 수정이는 출근을 합니다. 여보, 오늘 하루도 힘내자. 오후 세 시 아이들 하교 스쿨버스가 오네요.
야.
아빠, 화장실 안 가기 싫어.
아. 가라. Thank you so much. See you.
수다상 다 먹어.
오늘 많이 추웠지? 잘했어, 얘들아. 잘했어. 수고했다, 오늘도. 어우, 추워. 너무 춥다.
이렇게 추운 곳에서도 잘 적응해주는 아이들이 대견합니다.
노엘이 다 보고 듣고 있잖아.
그냥 선물 못 받아?
모르지, 아빠는. 노엘이 다 듣고 산타 할아버지한테 얘기하니까 너가 집에서 얼마만큼 착하고 예쁘게 행동하는지 보겠지?
응. 뽀뽀해줬다. 응?
근데?
진짜로 했다.
뭐 착한 행동이야? 그게?
아빠가 처음부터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잘 때부터 이렇게 했어.
응. 응.
응? 응?
근데?
아빠 사랑해서 했어. 응?
글쎄, 노엘이 그거 봤을라나?
어, 진짜로 했어.
선물이 뭔데?
캐리어. 장난감 캐리어 밝게 나갈 때 필요하잖아. 응? 귀에 다 듣고 있어, 노엘이?
응.
끝나면 선물 받을 수 있어?
갖고 싶은 거를 듣고 있는 건 아니겠지?
오후 다섯 시면 어김없이 어둠이 내려앉고 수정이가 퇴근을 준비하고 있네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수정.
봐봐, 스트레스 볼 한번 해봐.
오, 오, 장난 아니야.
어때?
어, 느낌 너무 좋아.
스트레스 좀 풀려?
음, 이게 약간 불안할 때 좋을 것 같아. 아, 이거 느낌 너무 좋다. 근데 요즘에 뭔가 아, 이렇게 조금 스트레스 받고 막 마음이 좀 불안해질 때가 있거든. 그럴 때 그러니까 뭔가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 뭐 이거든 아니면은 내가 막 음악을 듣고 자건 뭐 반신욕을 하건 뭔가 이렇게 좀 해소하는 게 좀 필요하더라고.
그치, 약간 거기서 몰두하고 있던 거에서 좀 벗어나고 해방될 수 있는 거.
음, 그치, 그치. 맞아.
지금 마이너스 이십육 도네요. 오늘은 어, 도시락 김치전 좋아해서 어, 아이들 입맛에 맞는 김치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밀가루를 먼저 김치, 돼지고기 민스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여기는 따로 부침가루 같은 게 안 팔잖아요, 로컬 마트에는. 그래서 그냥 일반 이제 밀가루에다가 이제 코팅 믹스라고 해서 약간 crispy, extra crispy라는 게 있어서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약간 좀 바삭하게, 음, 약간의 이게 지금 뭐가 가미가 된 것 같아요, 여기 자체도. 그래서 이것도 약간 좀 맛을 좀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크리스피하게 좀 섞어 보겠습니다. 약간 좀 더 퓨전스러운 김치전이 되지 않을까. 너무 여기 도시락 싸갈 때도 또 너무 오지, 오리지널 게를 강조하면 안 되고 조금은 좀 퓨전으로. 팬은 좀 작은 걸로 큐티하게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좀 예열이 됐으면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에 김치전 완성했습니다. 노릇노릇 되게 바삭하게 크리스피해 보이는데 잘라볼게요. 오, 바삭해. 바삭한 소리.
유나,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잠깐만.
여기 가습기를 올렸던 자리인데 이게 지금 먼지가 아니라 어제도 제가 닦았는데 이게 하루 만에 또 이런 가루가 생겼거든요. 이게 지금 뭔가 했더니 가습기에서 나온 이 습기가 내려앉아서 석회 가루가 남은 거더라고요. 물이 엄청난 석회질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일단 베이킹 소다를 이렇게 넣어서 그냥 조금 하나하나 이렇게 이거 표면을 씻거든.
음. 음.
이걸로 이렇게.
버리는 거야. 베이킹소다 좀, 어, 담궈놔줘야 돼.
물에 풀어서. 음,
담궈놔줘야 돼. 쓰면 깨끗하게 또 한 번 더. 마지막에
음,
끓는 물로 한번 이렇게 세척을,
음, 음. 부어서 소독을 해주는 거구나.
어, 소독을 한번 싹.
음,
그런 다음에 이제 깨끗한 타월에, 또 다른 깨끗한 타월로 물기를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지.
음, 음, 음,
이 정도면 일 점 오 리터 물 넣고 이거면 충분히, 충분하거든?
음.
음,
하루에 그 한 병에 이렇게 넣고 레몬 슬라이스를 한 개에서 두 개 띄워서 이제 계속 거기에 물을 리필해서 먹으면 되는 거지.
음, 음, 음. 그지, 리필해서, 어,
그럼 이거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은 되게 오래 먹겠다.
그치. 난 이거 없으면 못 살아.
음.
일 못해.
어떤 점에 좋았어?
순간적으로 에너지 엄청 올려주고, 그리고 이 레몬이 면역력에 좋대.
음, 음. 항산화, 어, 면역력 항산화 작용하고,
음, 음. 뭐.
자, 이 레몬 워터 진짜 레몬물 진짜 추천드립니다. 음,
안에 얼린, 얼린 레몬을 넣고, 그다음 이런 망 있는 거 있잖아.
레몬을 넣고,
이거를 일하러 가서 이걸 한번 다 받아 먹어.
음, 음,
그러고 나서 또 한 번 더 받아. 아니, 두 통은 먹고 오는 거야.
그대로, 음,
그리고 이제 조금 덜 우러난다 싶으면 막 흔들어서 하면 그 레몬이 좀 떨어지거든.
음, 그렇지.
어. 그러면 그거 이제 같이 그냥 마시고.
한 번에 다 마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속 둬, 뒀다가 조금 조금씩 마시면 계속 우려나는 거네.
조금 조금. 음, 조금 조금씩. 어, 그치.
음,
나는 왜냐면 아침에 이제 일을 하러 가면은 그러니까 그거 끝나고 나면은 막 갑자기 막 갈증도 너무 나고 에너지가 떨어지거든.
음,
그럴 때 이거 이제 그럴 때 한 이 정도 그냥 한 번에 마시는 것 같아.
음, 음,
그럼 또 에너지 생기고 그래서 중간중간에 계속 마셔.
음.
어.
그냥 물 마시는 것보다 어, 뭔가 활력을 필요로 할 때, 음, 음,
훨씬 낫지. 그치. 그리고 그냥 무슨 물은 또 맛이 없잖아. 근데 이거는 또 맛있어.
음,
그리고 이제 화장실도 되게 자주 가거든. 그러니까 그만큼 또 안 좋은 것도 어, 노폐물도 배출하고.
음. 노폐물 배출. 여러분들의 겨울은 어떠세요? 혹시 마음까지 더 얼어붙었던 겨울인가요? 작지만 따뜻한 온기는 어디에나 있어요. 그것들이 모여서 더 따뜻한 내일이 되길 바라봅니다. 지금의 걱정들 다 괜찮아질 거예요. 아시죠? 결국엔 해피엔딩.